성도님들 안녕하세요. 4월 5일 새벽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마가복음 13장은 세상 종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때가 어느 때냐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성경의 일관된 태도는, 그리고 주님께서도 계속해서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때가 언제다라고 때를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뭐 어느 때, 그거 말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종말에 관한 말씀을 보면 때가 아니라 그렇게 종말을 향해 갈 때, 또 종말이 다가올 때, 종말이 다가올수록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살아야 하냐 하는 삶의 문제를 말씀하심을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종말에 관한 내용을 말씀하실 때 그 때가 언제다, 그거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한다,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헤롯 성전 같은 삶을 살면 그 삶은 무너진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무너질 삶을 살지 말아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이때 성전은 헤롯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세워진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죠. 첫 번째는 솔로몬 때 세워진 성전, 두 번째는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세운 스룹바벨 성전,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지금 본문에 나오는 헤롯 성전인데, 이 헤롯 성전은 주전 20년경부터 시작이 돼서 주후 64년에 완성이 된 아주 오랜 기간, 오랜 기간 건축이 진행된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계속 증축을 해가는 그런 과정이었는데요. 이 헤롯 성전은 헤롯 왕이 에돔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아주 대대적으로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게 그렇게 지었어요. 솔로몬 성전보다 2배 이상이 더 컸으니까 굉장히 크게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 성전 그러면 그 특징이 화려한 것, 웅장한 것, 그리고 고급스러운 것, 이런 것이 이 헤롯 성전의 특징인데 그것이 무너진다 하는 거죠. 오늘 주님 말씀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무너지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겉만 화려한 삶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사는 삶이죠. 헤롯처럼 그 성전을 건축할 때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의도가 아니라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외형적으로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게 지었단 말이죠. 의도가 순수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런 의도가 순수한 의도가 아니라 계산된 의도죠. 그런 성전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헤롯 자신이 영광을 얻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삶은 다 무너진다는 겁니다. 아무리 겉이 화려하고 비싸고 웅장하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께 바르게 그렇게 세워지는 삶이 아니면 무너지는 삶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무너져야 할 삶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아, 이런 부분은 내 삶의 이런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무너져야 하는 그런 모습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미혹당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미혹당하는 삶을 살지 말라 하는 거죠. 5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미혹당한다는 게 무엇인가요? 이 미혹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에 정신이 홀려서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정신을 홀딱 뺏기는 거죠. 마음을 홀딱 뺏기는 겁니다. 이 미혹당하는 겁니다. 미혹당하는 삶을 살지 말아라 합니다. 종말이 다가올수록, 세상 끝이 다가올수록 내가 예수다 하는 사람들이 자꾸 나옵니다. 종말이 다가올수록 난리, 소문 이런 것들이 많아집니다. 전쟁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변이 흉흉해지고 내가 예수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 마음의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면 자꾸 그런데 마음을 뺏기고 귀를 기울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저런 이단에 어떻게 사람이 넘어가나 그러는데 이 마음을 빼앗기니까 넘어가는 거예요.
미혹되지 않는 삶을 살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미혹되는 이유는 이 귀가 얇아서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마음의 심지가 견고하게 튼튼하게 주님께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뿌리를 잘 깊이 굳건하게 내려야 되는데 이 심지가 내려져 있지 않거나 또는 아주 얕게 그렇게 내려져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 내가 예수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거기에 그냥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서 미혹되고 마는 거죠. 우리 주변에도 그렇게 해서 이단으로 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미혹당하지 않는 삶을 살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헤롯 성전과 같이 외형적으로 화려하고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러한 삶을 살지 않고, 즉 무너지는 삶이 아니고 또 미혹에 넘어가는 그런 삶이 안 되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증거하는 삶입니다. 9절에 나오죠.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너희들의 삶이 증거가 되게 하려 함이라. 증거되는 삶, 증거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무너지는 삶이 아니고 또 미혹되는 삶이 아니라 오늘 13절 맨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처럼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 구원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됩니다. 어떤 삶이요? 증거하는 삶이 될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증거하는 삶이 된다 그러면 무엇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삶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접해서 구원받은 그 구원받은 삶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될 때 무너지지 않는 삶, 미혹되지 않는 삶을 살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증거하는 삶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러한 구원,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이 될 때 우리의 삶은 무너지거나 미혹되는 삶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또 다른 말로 말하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과 공의를 쫓아가는 삶이 될 때, 그럴 때 우리의 삶은 무너지거나 미혹되는 삶이 되지 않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미움을 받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뎌서 구원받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삶을 증거하는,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푸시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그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무너지지 않는 삶, 미혹되지 않는 삶, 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나 그러나 끝까지 견뎌서 마침내 구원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삶을 잘 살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그래서 전도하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전도와 사랑의 삶을 잘 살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이외에 저와 여러분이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잘 견뎌서 구원에 이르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의 신앙 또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